샬롬, 바이블 모션 시간입니다. 지난주 외울 말씀을 먼저 해보시겠습니다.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아멘. 오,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이어서 금주의 암송 말씀은 로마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크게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말씀. 아멘. 다음은 모션과 함께 따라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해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말씀. 아멘.